십일월 이십일 금요일 복음이 이끄는 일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십시오 라는 제목이고요. 인생의 모든 변화는 예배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변화는 예배를 회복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공적 예배의 회복이 없는 개인의 삶의 회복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 보고 기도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동체의 회복이 개인의 회복, 그러니까 공동체의 회복과 개인의 회복이 이제 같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공적 예배, 그 개인이 이제 정말 어려운 시대에 개인이 회복이 되면 반드시 공동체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개인적으로 회복되는 일은 없어요. 공동체를 위한 개인의 회복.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공적 예배의 은혜는 개인의 삶으로 이어져야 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적 예배를 좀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면서 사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데 삶의 은혜로 연결되지 않을 때도 있죠. 그 삶의 예배로 이어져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우리의 몸을 살아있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권면하죠. 신앙생활의 은혜는 언제나 몸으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결국은 몸으로 하는 거예요. 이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관념의 예배, 이 철학의 종교가 아니라 실제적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직접 못 박혀 희생하신 거죠. 그래서 기독교라는 종교는 몸으로 열매를 맺는 겁니다. 관념과 도덕과 철학의 종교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몸으로 표현되지 않는 마음과 생각의 헌신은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죠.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 있죠. 참새 세 마리가 그 나무에 있다가 이제 날아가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두 마리가 결단하고 한 마리가 결단하지 않았는데, 그러면 남아있는 그 뭐 참새는 몇 마리입니까? 뭐 이런 황당한 예, 문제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암, 그 남아있는 뭐 참새가 세 마리다. 결단만 하고 이제 날아가진 않았다. 뭐 이런 이 큐티 적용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는 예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몸으로 표현되는 거죠. 여기서 사용된 영적 예배라는 단어는 이성적인, 논리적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일 장에서 십일 장은 복음이란 무엇인가를 말하고 십이 장에 그러므로라고 하니까 그 복음을 잘 안다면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것이 가장 말이 된다, 가장 합당하다, 가장 논리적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의 내용을 바르게 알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삶이 가장 합당하고 말이 되는 삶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주저가 된다면 그러면 복음을 잘 알지 못하는 거죠. 인생을 가장 합리적으로 사는 방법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고 그 복음의 감격을 따라 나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거룩하고 가장 행복한 삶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모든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로 권한다. 은혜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죠. 거룩하게 삶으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할 때 영적 예배니라 spiritual service 이렇게도 번역을 하지만 이제 reasonable service, 가장 합리적이다. 아, 복음이 그리스도께서 내게 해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내가 그리스도께 인생을 드리는 것이 가장 말이 되지, 그 말이죠. 그래서 복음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렇게 그러면 그 영적 예배가 도대체 무엇이냐? 이 세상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디모데전서에도 바, 어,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디모데에게 이제 이게 오직, 오직은 성경, 특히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오직은 but입니다. but. 그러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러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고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그것도 but입니다. but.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그러니까 위에 어떤 문장과 이 밑에 문장이 대조하고 있다는 거죠. 오직 그러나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하니까 앞에 어떤 문장이 나오겠어요? 피해야 되는 그런 죄악된 그런 일들이 쭉 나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그런 것들이 쭉 나오고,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 안에 성령이 계신다는 거야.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 인생은 이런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이 이렇게 아름다운 싸움, 이렇게 이제 번역되어 있는 성경도 있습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싸움을 싸워야 되는 거죠. 그것은 우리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열매 맺는 삶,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문화의 내러티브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소명자로, 사명자로 우리를 드리는 삶을 얘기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얘기했죠. 겟세마네에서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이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인간 안에는 두 가지 의지가 있습니다. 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뜻. 그것을 하나님이 강요하지 않으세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이 나의 의지를 꺾어가지고 하고 싶지 않은 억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을 하도록 우리를 막 만들지 않습니다. 머리, 머리, 머리채를 이렇게 끄집어 와서 그렇게 물을 먹이는 그런 스타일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지 않습니다. 내 뜻과 하나님 뜻이 늘 있어요. 우리 안에는. 그것을 사랑 가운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자발적으로 그것을 선택하기를 원하죠. 예수님의 기도에서도 아주 솔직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그대로 표현하죠. 솔직하게 아버지 그거 하기 싫-, 싫습니다. 나 그거 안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내가 안 하고 싶은 내 감정을 따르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하겠습니다. 왜죠? 그것이 나에게 가장 행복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복음을 더 깊이, 더 넓게 이해하게 하시고 복음에 젖어서 복음으로 생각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진정한 삶의 예배자가 되어서 내 뜻이 아니라 세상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순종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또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의 삶을 복음을 더 깊이 이해해서 삶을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